짜장면엔 짬뽕, 짬뽕엔 짜장 한 세트. 유튜버입니까? 자, 짜장면 시키신 분! 배달입니다, 배달. <laughs> 받아가세요, 받아가세요. 배달을 했으면은 그릇까지 이제 수거를 해야죠. 아우, 잘 먹었다. 유튜브로 가자.
음.
안녕하세요. 네, 포장 맞습니다. 머리가 완전히.
계산 먼저 도와드릴게요.
저희 동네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있던 곳이에요.
기다려주세요.
어우, 어우, 감사합니다.
아.
그냥 조금 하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 주세요. 제가 네네.
아, 그 밑에 밑에 들어주세요. 터집니다, 그거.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어, 저 죄송한데 단무지 조금만 더 넣는. 단무지 좀 많이 챙겨오라고 얘기가 들어와서 싸운다고.
싸우시면 많은
감사합니다. 짜장면을 박스로 배달 갑니다.
잠시만요. 아니, 조금만 더 앉아보세요. 됐다.
특별히 유매력이 이거 아무나 못 먹습니다. 유매력이 배달하는 짜장면 쉽게 못 먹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번 보이죠?
짜장면 배달시키신 분! <laughs> 아닙니다. 배달까지 갑니다. 오지 마세요. 자, 짜장면 시키신 분!
여기요.
없습니까?
여기요, 여기.
물 건너까지 가는 배달 서비스.
아, 건널 거예요?
배로 건너갑니다.
예?
<laughs> 뭐가?
어제 고기 구울 때부터 내가.
이모 멋진 사람 데리고 데리고 오는데 멋진 사람? 멋진 사람 데리고. <laughs>
거짓말했어, 그거. 뒤에서 찍으면서.
자, 배달 갑니다. 자, 아, 좀 밀어봐요. 물 건너까지 배달하는 서비스.
내가 이게 갖다 준 건데
배달입니다, 배달. <laughs> 자.
아, 아 여기가 여긴데.
다 왔다, 다 왔다.
박수 박수. 자, 배달 왔습니다.
까는
나와.
자, 놔, 놔, 빨리. 나 빨리 퍼진다.
자, 짜장면, 짬뽕, 짬뽕 짜장면.
자, 짬뽕.
자, 받아가세요, 받아가세요.
경민아, 이거 먹자. 빨리 온나.
<laughs> 자, 이거 많이 가져오래서 많이 가.
아,
이상하게 포장해 왔다. 봉지 담아.
<laughs> 와, 이모 맛이 신기했지?
응.
자, 꽃배기.
봐봐.
우와.
아이고, 안 할란다.
<laughs>
이 누구야?
사장님, 어딨어?
언니랑 나랑 같이 앉아.
배달 끝.
아, 이제 먹어.
진짜.
엄마야 못
어, 어, 잠깐만.
아, 이모 어떡하
시장 나왔더니 주지. 자, 패티대 삼십 개라.
자.
이모.
응?
이천 시원이네, 형님이.
그런데 여, 여기 외국
짬뽕 한 개 또 느끼고.
응, 먹을 거야.
아빠 이거 먹는다, 그럼.
빨리 와.
아, 저 다시 직접.
아, 사장님이 너무 많이 불었다. 그러니까.
나 근데 바로 갖고 왔어, 진짜로.
그.
여기 물 건너는 이 시간 말고는 바로 갖고 왔어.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자, 줄게, 줄게, 줄게.
엄마 여기 줬어.
자, 자.
뭐야.
일로 와.
응?
우리 비송금이다, 비송.
어, 마이크, 마이크를 안 들고 왔어.
응?
근데 이, 이, 이모 집에 있어요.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오늘
어, 잠깐만. 어, 물 하나 갖고 올게.
여기 그래야겠다.
자, 저희는, 저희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동화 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기는 식탁이 없었지만 저희는 식탁이 있어요. <laughs> 자, 언니 니 뭐 먹을 거야?
짬뽕.
짬뽕, 난 짜장면. 정해져 있는 걸 물어본다. <laughs> 이제 비가 한번 와주면 진짜 대박인데. 일단 제가 먼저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계곡에서 얼마 만에 먹는. 면이 상당히 많이 불었습니다.
잠시만요. 그대로 있어 보세요.
와,
먹어보세요. <laughs>
와, 그래도 맛은 있네. 오, 맛있네.
이제 짜자 짬뽕 먹어봐.
<laughs> 어, 오, 이렇게 주시네.
어.
밑에 해산물이 장난 아니네. 와, 술 마셨으면 대박이었겠다. 와, 떨어집니다.
이걸 먹을까 이걸 먹을까 이걸 먹을까. 음. 짬뽕과 짜장면 사이에는 짬뽕과 짜장 두 개를 다 시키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먹자.
응.
다 불겠다.
응.
<laughs> 유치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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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씨 오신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아이고.
<laughs> 저는 태우러 간다고 고생 많았고요.
근데 김천까지 온다고 고생했어.
김천까지 데리러 갔다 왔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한 시간 이십 분 거리. 뭐 한 시간 이십 분 거리쯤이야 뭐 무섭지만
맞아, 우리 어디 가나 한 시간 이십 분이었다.
어.
<laughs>
언니는 안양에서, 저는 밀양, 아니지 문경에서 이제 만났습니다. 짠짠짠. 자, 우린 술을 못하니 자,
짠.
일박 이일을 위하여.
위하여.
<laughs> 저 없는 동안 뭐하고 지냈습니까? 어?
편안한 휴식을 취했습니다.
촬영이 힘듭니까?
네.
<laughs>
<laughs> 아, 근데 이제 좀 더위 좀 풀려가지고 좀 괜찮아.
갑자기 내 이거 확 꺾였어, 그지?
응. 진짜 며칠, 이 주 전까지인가? 저번 주까지가 진짜 더워가지고 너무 숨 막혀서 집콕했네.
먹는다고 못 들었는데 무슨 얘기 했습니까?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니야, 젓가락까지 그지?
맛있어.
맛 있을 때. 정말 옛날에, 옛날에 짜증 낼 땐 짜장면, 화가, 뭐야?
날 땐 짬뽕이야? 나 몰라.
나도 모르겠다. 짜증 낼 땐 짜장면.
뭐 처음 들어봐. <laughs> 어.
아, 처음 들어봐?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후루루. <laughs> 고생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갈 곳이 아주 많아요.
짜장면 말고 소고기 사주세요.
소고기?
응.
어, 먹으러 가자. 그까이까 뭐 내가 뭐 봉사 뭐 하겠습니까? 맛있게 드세요.
일만, 일만, 일만 되는 날 소고기.
네, 일단 아직 일만 될라 멀었습니다. 내일도 일만, 일 년 뒤에도 일만 안 됩니다. 드세요. <laughs>